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대한적십자사 재난안전체험관에 나와 있습니다. 이곳에는 여러 재난 상황을 대비한 다양한 교육과 체험시설이 마련돼 있다는데요. 재난안전체험관이 어떤 곳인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. 재난안전체험관에는 긴급구조 종합상황실과 가상현실 공간에서 재난 상황을 체험할 수 있는 VR 체험관, 지진을 체험할 수 있는 아세아 재난체험관이 마련돼 있습니다. 재난안전 교육도 받을 수 있는데요. 이날 교육실에서는 심폐소생술 교육이 이루어졌고 학생들은 사뭇 진지한 모습으로 교육에 임했습니다.
아마 이 장소를 찾으시게 되면 우리가 흔히 겪을 수 있는 재난 상황과 그런 거에 대한 연계가 돼서 많은 체험을 할 수 있는 좋은 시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재난안전 체험을 통해 학생들의 안전의식이 향상되고 긴급 상황에서 자신과 타인의 생명을 구하는 데 선도적인 역할을 하길 기대해봅니다. 지금까지 RBS 이성원이었습니다.